안녕하세요. 또바이 다육입니다. 누페스트리 너무 예뻐서 한번 이렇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아가들이 이렇게 따글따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정말 귀엽습니다. 떡 벌어져 가지고 아, 정말 예쁘죠? 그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이 아이를 또 이렇게 잎꽂이한 아이들을 제가 또 하나 뽑아가지고 심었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이거 보세요. 근데 아이스크림인지 도대체 뭔지 모르겠지만 아주 그냥 여기다가 여기다 합식해서 여기다 이파리를 올려놨더니 아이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잎꽂이가. 그래서 화분에다가 하나 만들어서 집을 만들어서 이렇게 심어놨어요. 지금 방금 너무 이뻐서 이렇게 또 올려봅니다. 내년 새해에는 이 아이가 많이 크겠죠? 이 아이가 어, 여름에 장마철에 똑똑 떨어져서 어떤 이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도 무름병으로 갔던 아이들 이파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쁜 아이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 올려놨겠죠? 근데 기대도 안 했는데 이렇게 다글다글 도대체 얼굴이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보세요. 너무 예뻐서 지금 이렇게 심어놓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왜 이렇게 쭈글거리는지 모르겠어요. 껍데기를 다 까가지고 뿌리를 잘라내고 다시 심어놓은 거거든요. 근데 자꾸 이렇게 쭈글쭈글하네요. 근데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많이 잘 자라가지고 여기 또 따글따글 올라코가 이 얼굴 나온 거 보세요. 따글따글 붙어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너무 귀엽습니다. 우리 장미허브를 이렇게 또 똑 잘라다가 이렇게 놨더니 뿌리가 내려고 이렇게 예쁘게 멋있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다면 페트병을 제가 이 페트병을 잘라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예쁘죠? 너무 예뻐요. 까라솔도 이렇게 얼마나 꼬집기를 할 때 이렇게 예쁜지 모릅니다. 여기다 아가들을 이렇게 내놨어요. 이 아이도 희성도 다 죽었던 아이인데 제가 똑똑 잘라가지고 이렇게 꼽아놨더니 살아났답니다. 그래도 완전히 없어지지 않고 이렇게 만들어놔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예쁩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기 잎꽂이 치료실 방에서 아이들을 이렇게 잠시 찍어봅니다. 그래도 섭섭하니까 가봐야지. 우리 다육이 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껌껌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육이 방에 가서 불을 켜고, 햇빛이 너무 내리쬐서 이쪽에다가 요 가운데 햇빛이 많이 들어가고 낮으로 이렇게 밀어놨답니다. 대품을 이렇게. 음, 저는 이, 이 순간이 굉장히 행복합니다. 행운, 행운이 들어오라고 이렇게 해놓고, 가지마루도 어, 행운 나무죠. 이게 외국에서 고무나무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가지마루라 그러고 어느 나라에서는 이거 보고 고무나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고무나무는 여기 있죠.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예쁩니다. 이렇게 오늘 날씨가 추워서요. 많이 추워졌어요. 썰렁합니다. 쪼글쪼글해졌네요. 베이비 핑거가 쪼글거립니다. 목이 마른가 봐요. 그래도 물을 안 줍니다. 추워서 물을 먹을까봐 겁나서 못 주겠어요.
짜자자잔. 이리 오너라 아가들아, 엄마가 왔단다. 오늘 낮에 햇빛 실컷 마셨지 얘네들. 아유, 백분이 뽀얗게 올라왔어요. 파랑새가. 오늘도 이렇게 차들이 이 시간에 쫙쫙쫙쫙 잘 빠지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쌩쌩 잘 빠지고 있죠. 은하하게 잘 빠지고 있습니다. 퇴근 시간을 향하여 집으로 향합니다. 멋있게 따뜻한 집으로 가족을 향해 마구마구 핸들을 밟고 있습니다. 집집마다 불빛이 환하게 밝히고 가족들을 기다리고 있죠. 맛있는, 맛있는 반찬과 찌개와 맛있게 해놓고 기다리는 부인의 손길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가족이 있는 가정이 최고죠. 아프지 말고 너무 요즘 위험한 시기이니 밖으로 다니지 마시고요. 집안에서 맛있는 거 드시고 김장도 해놨겠다. 그냥 맛있는 거 해 드세요. 만두도 해 드시고 볶음밥도 해 드시고 뭐 해 먹을 거 많잖아요. 겨울에는 뭐 걱정입니까? 김장이 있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눈, 눈맞춤을 했으니 저는 이제 저녁을 하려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무엇을 먹을까요? 두부찜과 된장찌개, 구수한 된장찌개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럴수록 따끈따끈하게 뚝배기에다가 다 끓여서 먹는 게 최고죠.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요. 항상 행복한, 어, 취미생활 좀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려요. 안녕.